앎으로 가는 계단 계속 과정. 제십 계단. 나는 오늘 내 과거를 용서할 것이다. 당신의 과거는 궁극적으로 당신을 돕는 자원으로 쓰이게 되어 있다. 배움과 성취와 실패라는 자원. 그래서 당신이 앎길에서 배웠거나 배우고 있는 것을 실제로 이해하는 데 활용하는 자원으로 쓰이게 되어 있다. 하지만 이런 큰 역할로 쓰일 때까지 과거는 여전히 당신을 짓누르고 당신 삶의 그림자를 드리울 것이다. 당신은 과거 실수를 계속 반복하지나 않을까, 과거가 당신을 계속 어지럽히지나 않을까 두려워하며 전에 했던 것을 상쇄하려고 하면서 여전히 전에 일어났던 일에서 도망가려고 할 것이다. 누구나 어느 정도는 이런 짐을 지고 살아가지만 어떤 사람은 끊임없이 과거에 짓눌려 고통받는다. 앎길에서 용서란 당신이 상황 속에서 진짜 의미를 알게 된다는 뜻이다. 당신은 다른 위치, 훨씬 더 폭넓게 바라볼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되며 그곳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모든 것을 바라본다. 이 말은 당신이 과거를 잊거나 자신의 의식에서 과거를 지우려고 노력한다는 뜻이 아니며 또 과거가 중요하지 않다거나 존재하지 않았다고 자위한다는 뜻도 아니다. 왜냐하면 유령이 당신 집에 머물도록 허락받는 한 당신 집에 계속 출몰할 것이기 때문이다. 유령은 당신이 자리를 마련해주는 한 그곳에 머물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용서를 연습한다. 고요 연습, 그리고 앎과 분별력을 기르는 시간 연습에 추가해서 따로 시간을 내어 당신 과거에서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지 알아차리라. 여전히 당신에게 그림자를 드리우는 것, 여전히 당신 가슴을 짓누르는 것, 회한, 분노, 절망, 또 이미 불필요한 것이 되어버린 앞선 결정에서 파생된 제약 등을 보라. 당신의 과거 어떤 것이 지금 당신을 괴롭히고 혼란스럽게 하며 이 순간에 머무르지 못하게 하고 뒤로 끌어당기는가? 앎길의 학생이 되면 당신은 과거에서 벗어날 것이다. 왜냐하면 앎길은 당신에게 온전히 새로운 삶과 새로운 삶의 방식을 주고 세상 삶을 새롭게 체험하도록 해주며 당신의 유산인 큰 목적과 의미로 당신을 데려가기 때문이다. 그러나 당신이 이 길을 향해 나아가려면 앎을 회복하는 데 과거가 당신에게 무엇을 줄 수 있고 보여줄 수 있는지 알 수 있도록 과거를 바라보아야 한다.
참된 공헌자는 모두 고통을 겪었다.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을 돕고 자유롭게 하고 교육하는데 자신의 고통을 활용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의 과거는 다른 사람들에게 베푸는 자원이 되고 진실의 거부가 아니라 진실의 보강이 된다. 비록 당신이 과거에 대부분 암 없이 살았지만 그 과거가 이제 당신을 도울 수 있다. 여기서 창조주는 세상에 창조된 모든 것을 가져다가 새로운 목적과 의미를 심어주고 새롭게 쓰이도록 한다. 과거 고통스러운 일들을 하나하나 바라보면서 이것이 암기를 배우는 것에 관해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줄 수 있는가? 라고 자문해보라. 그래도 여전히 고통이 남아있다면 그 고통을 그대로 느껴보고 이제 그 고통이 당신을 위해 큰 목적에 쓰일 수 있음을 이해하라. 지혜는 쉽게 얻는 것이 아니다. 오늘 그 지혜를 얻으라. 그리하여 그 지혜를 세상에서 실천하고 이용하라. 연습 십. 삼십 분 명상 한 차례. 묵상, 그리고 시간 연습.